자, 그 다음에 백육십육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에이 원 곱하기 에이 투가 에이 십하고 같고, 그 다음에 에이 원 플러스 에이 구가 얼마가 돼? 이십일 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칠 더하기 뭐가 돼? 에이 구 곱하기 여기 에이 원 빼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오 마이너스 에이 칠 더하기 에이 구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이랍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가 돼? 첫째 항 A, 둘째 항 뭐가 돼? 에이알 이렇게 되겠지. 이건 뭐하고 똑같냐고? 에이 십, 에이 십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가 돼? 에이알의 구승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A, 에이알, 에이알 약분되면 A는 R의 팔 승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둘째, 자, 이것은 A가 되고 여기는 뭐가 돼요? 에이알의 팔 승. 이게 뭐가 되더라고? 이십이 된다. 그러면 R의 팔 승 대신에 얘를 갖다 대입해주면 뭐가 돼? R의 팔 승 대신에 갖다 대입하면 A제곱 더하기 얼마? A 마이너스 이십은 영 이렇게 되겠죠. 사, 오, 이십, 에이에이 여기에 마이너스 A는 당연히 사가 되겠죠. 왜 그렇죠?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을 했으니까. 따라서 <clears throat> A가 사가 되니까 당연히 R의 사승은 뭐가 되고 R의 사승은 이가 되고 R의 팔 승이 지금 사가 되니까 R의 사승은 이가 되고 뭐 R의 제곱은 루트 이 뭐 이런 상태가 되겠지. 그러면 이 말의 뜻은 당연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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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차 공식을 써보면 당연히 어떤 꼴이 됩니까? 최종적으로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오 더하기 얼마? 에이 구의 제곱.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라니까 합차 공식을 쓰면 그러면 여기 이거하고 이거, 이거하고 이것이 지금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에이 삼 더하기 얼마? 에이 칠의 제곱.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될 것이다.
합차 공식 쓴 겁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되겠니? 얘는 첫 장이니까 당연히 A가 되겠지. 얘는 뭐가 돼? 에이알의 사 승. 얘는 뭐가 돼? 에이알의 팔 승. 이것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니? 에이알의 제곱. 얘는 뭐가 되니? 에이알의 뭐? 육 승. 자, 최종적으로 이걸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A 다 제곱 끄집어내고 여기도 A 제곱 다 끄집어내줄게. 그러면 A 제곱 해주면 십육이 되고, 그러면 여기에 남는 것은 일 더하기 R의 사 승 더하기 R의 팔 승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니? R의 제곱 더하기 R의 육 승의 제곱을 빼라, 이런 소리겠죠. 그러면 계산 한번 해봐볼까요? 여기는 일, R의 사 승은 일, 이, R의 팔 승은, R의 팔 승은 얼마였지? 이거였죠? R의 팔 승. 바로 사였죠. 사. 사. 이것의 제곱 마이너스 R의 제곱은 루트 이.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곱하면 뭐가 되니? R의 육 승이 되고 얼마가 돼? 이 루트 이. 여기까지 두 개 플러스 해주니까 삼 루트 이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되니? 칠, 칠에 사십구 마이너스 얼마 돼? 구, 이, 열여덟 이렇게 돼요. 그러면 계산해주면 뭐가 됩니까? 삼십일이 됩니까? 거기다 십육을 곱하라. 삼십일 곱하기 십육을 하라 이런 소리예요. 육이 되고 육, 삼, 열여덟이 되고 일이 되고 얼마 돼? 삼이 돼요. 그래서 정답은 사백구십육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문제는 뭐가 어려웠을까? 아마 여기에서 여기로 고쳐주는 게 좀 어렵지 않았을까? 나머지는 뭐 문제가 어려운 내용이 없습니다. 자, 이거 우리 합차 공식이라는 거 알겠죠? 그쵸? 이거, 이거, 이거. 앞에 거. 이거, 이거, 뒤에 거라고 생각하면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여기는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그러니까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자, 이런 상태를 쓰시면 문제가 해결됩니다.